자, 여기 또 그림자 신전 일 층이 명당짜리예요. 우리 본주님께서 오늘 다크하딘 변신 패키지 네 개를 전부 다 사서 오픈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변신 네 개. 자, 오픈할게요. 야, 인벤토리 시원하게 뚫어놓으셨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영구 컬렉에다가 박아야 되거든요. 영구 컬렉. 여기 데미지에다가 바로 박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박아버리고 카드를 뽑을 건데 본주님이 근거리로 뽑아가지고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깔끔하게 그렇게 골라서 가겠습니다. <laughs> 본주님이 카톡으로 재밌겠다고 얘기해 주시는데, 예, 일단 좋은 게 나와야 재밌죠, 형님. 자, 바로 갑니다. 첫 번째. 아유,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자, 또 돌아가는 모습 좀 볼게요, 우리. 번개 한번 짝 하고 쳐줘야 되는데. 그치, 이런 데에서 전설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그죠? 아, 진짜, 씨, 녹차 패키지. 어우, 어우, 씨, 정말 징그러워. 바다 왔네요, 그냥. 겁나 똑같이 생긴 놈들만 겁나게 나오네. 난쟁이 나와버리고. 아, 조용한 데 가자. 아, 재수가 없다, 여기. 성당 가서 할게요, 성당 가서. 경건한 마음으로. 하피팩이라고, 지금. 자, 드디어 두 번째 거. 바로 가보죠. 번개가 안 쳐. 고요하다니까, 요새. 아니, 좀, 야, 파란 색깔이라도 좀 줘라, 인간적으로. 안 나오나요? 어, 아유, 깜짝이야, 씨. 아니, 이러면 누가 사서 게임을 해? 어, 이거 일단은 파란색 이상 확정. 요 녀석. 아, 실바 섀도우가 나와버리네요. 일단은 본전칙인데 기분은 안 좋고. 세 번째입니다. 자, 이런 데에서 전설 나오면은 진짜 멍꿀 멍꿀이지. 제발. 영웅이라도. 아, 어려워. 어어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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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페르페르. 예, 컬렉 축하드려요, 형님. 아, 번개 쳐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런 거 빨간색 나올 만해, 이런 거. 왠지 느낌이 괜찮아. 원숭이 새끼만 안 나오면 돼요. 어, 바다 하피. 원숭이만 아니면 돼. 늘 그게 나오더라고. 아니면 되는데 그게 나와. 아, 컬렉은 안 올라가네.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어우, 팬텀 나이트 두 개 숨 막힌다, 진짜. 아우. 자, 위에 줄 갑니다. 얘는요? 아니, 빨간색 하나만 좀 줘라. 어렵니? 아, 진짜 확률 겁나 낮아. 근데 요것도 파란색 이상 확정이네요, 이거. 어? 파란 번개다. 속도가 지금, 아, 놀랬네, 씨. 아. 아니, 파란색 옆에 전설도 있었는데, 그걸 안 주네. 본주님이 지금 컬렉션이 나왔다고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큰일 났어요, 지금.
어, 엠알 싸비득이네요. 진짜 뭐가 싸비득이라는 거야 이게. 개썩을 놈들 진짜 영웅 하나를 안 주고. 아, 솔직히 저런 거 다 사면은 영웅 변신 뽑기권 하나 확정적으로 줘야 돼요 이제. 아니, 클체를 맡겨주셨는데 개돼지팩을 갑자기 왜 까요 형님? 아니, 하지 말라니까. 아니, 아까 제 걸 보고도 그걸 또 까고 싶어요 형님. 아, 물론 형님이 까라고 하면 뭐 까는데, 아, 그래도 너무 아깝지 않나? 명코 때문에 하는 건가? 아, 까요. 뭐 잘 되면 되지. 예. 근데 이거 명코를 사면은 그거 배워. 가가지고 기간틱이랑 다 배우지. 근데 이것도 사야 되는데 그러면 악세 패키지. 아, 본주님이 다 사버리라고 막 지금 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보내고 계시네요. <laughs> 카톡을. 마음이 심란해지고 있고. 오픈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증표 먹는 용으로 까는 거고, 이거 부캐 나중에 주시면 되고요. 코인 좋다. 자, 이게 뭐 명코 십만 개 바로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이게 또 넘어가기 전에 못 참죠. 패키지는 또 까야 된다고 하시니까 바로 가봅니다. 아, 제 거는 완전 개 조졌는데 우리 본주님 거가 이제 제 걸 제물로, 어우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바랑카인가? 바랑카? 아, 야. 어우, 하트 어택. 큰일 날 뻔했네. 어우, 심장마비 걸릴 뻔했습니다, 지금. 바랑카 나오는 줄 알고 졸라 놀랬어요, 지금. 전설 옆에 전설 있어가지고. 어우, 이 형님 왜 이렇게 잘 나오죠? 두 개밖에 안 깠는데 막 파란색이 마구잡이로 나오고 있네. 두 번째 거. 본전치기. 본전치기 이상이야. 하프팩으로 희귀 나오면은 이건 이득이거든요. 세 번째입니다. 어, 네, 세 번째 거는 녹차라떼고, 네 번째 인형. 본주님 굉장히 아쉬워하시네요. 아까 바랑카 안 나왔다고. 근데 원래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이게. 나오면 비정상인 거야. 빨간 색깔 정도는 괜찮지. 나올 수 있지. 재고랜턴 나올 수 있지. 군터. 옆에 있는 마법사분 나오셨고요. 허수애비까지 나왔습니다. 일단 내가 볼 때 이제 인형팩은 그냥 평타야, 평타. 희귀 두 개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영변 딱 깔끔하게 나와주면 좋겠네요. 이건 파란색인가? 나오는 건가, 파란색? 난쟁이. 오오오오오 아니야. 네, 안 나오고. 아, 본주님이 이제 합성까지 조져달라고 얘기해 주시는데, 그러니까 안 조지면 안 되나요? 아우, 야, 파란색 또 나오네. 전 잘하고 싶거든요? 잘못 치신 거겠지? 아니면 말끔하게 끝내달라는 얘기겠지? 야, 근데 개돼지 팩에서 전설 먹어본 지 진짜 오래됐네. 뭐 두 번밖에 안 먹어보긴 했지만은 오늘이 그날인가? 예, 일단 뭐, 먼 미래인 것 같네요. 오늘은 아닌 것 같고. 두 개 남았습니다. 어, 이거, 이거 느낌 좋아. 어우, 옆에 거 왜 이래? 뭐냐, 이거? 뭐, 아유, 컬렉션. 컬렉션은 좋은 거죠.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건 나이스 했는데? 어, 에이치피 이십 게이득이네. 어, 명중 지렸네. 어, 좋네요. 근데 원거리 명중이라서 뭐 칼을 던질 수도 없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어떤 결과? 빨간색 하나 나오나요? 주겠죠?
라스트! 녹차. 네, 깔끔하게 녹차로 마무리가 됐고요. 자, 합성도 전부 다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형님 나중에 하세요. 이거 희귀가 없네. 해볼까? 자, 갑니다. 일단 조사달라 했으니까 바로 가볼게요. 두 개만 치면은 영인, 영변 도전 되네. 두 개만 치면 되는데. 예, 안 할게요, 이거는. 자, 인형으로 갑니다. 어, 인형은 도전이 되네요. 아까 두 개 나와가지고. 변신 제물로 이거 바로 갈게요. 영인 도전. 굳이 녹색 돌려 뭐 하겠습니까? 네, 갑니다. 아까 전에 녹색 변신 제물로 인형을 깔끔하게 한번 넣어봤어요. 자, 바로 누릅니다. 샷! 제발! 안 친다. 아, 쓰글 거. 예, 본주님 이게 안 나오네요. 예, 본주님 불아르방을 원하셨는데 불을 입에서 쏘는 친구 나왔어요. 드레이크. 패키지를 이렇게 다 미리 사놓습니까 이거. 이 캐릭 지금 기사, 아, 요정에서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진짜 일반 스킬 아무것도 안 배운 것 좀 봐요. 대박이죠. 야, 전설 스킬이 지금 세 개고 영웅이 두 개야. 그래서 이게 낫지. 이렇게 늘리는 게 나아요. 아, 스킬 네 개네, 네 개. 오케이. 자, 일단 뭐 시뮬레이션 한번 해봤으니까 시원하게 우리 본주님 거 개돼지팩 좀 까겠습니다. 걸음이 느리기 때문에 그 다른 데 좀 이동하기 좀 그럴 것 같고요. 네, 술집 부스에서 이렇게 딱 자세 잡고 여기에서 한번 깔끔하게 오픈을 좀 해보겠습니다. 가게 주인 마냥 깎게요. 이건 뭐야? 아, 악세 패키지 다 까. 몽창 까버리고, 요거는 뭐 명예코인 몇 개 있어요 형님? 근데 지금 명코가 아, 오십일만 개 조금 적긴 한데, 근데 그동안 좀 뽑으시면 되지. 아, 근데 잠깐만, 이게 명코가 좀 적으면 오버파워 찍고 가도 되긴 되는데. 아, 네네네. 본주님 명코 산다고 하네요. 자, 십만 개 깔끔하게 뽑아버렸고, 자, 개돼지 바로 까겠습니다. 인형 먼저 깔게요. 아, 이거 잠깐만, 이 캐릭은 지금 변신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인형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잖아. 오케이, 알았어. 변신 제물로 가겠습니다. 시원하게 까버리죠. 변신을 제물로 인형 한번 띄워볼게요. 아, 이게 아주 그냥 지대로 들어가네. 파란 색깔 한 개 나왔으니까 한 번만 더 넣겠습니다. 아, 남는 거는 명코 상자를 사신다고요? 아까 몇 개였죠, 물약이? 형님들 물약 몇 개였죠, 아까? 아, 녹차. 아, 녹차 더럽게 나오네요, 진짜. 나와. 아, 근데 일단 제물은 뭐 지대로 들어갔네. 인형이 잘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다음에 맡겨주신 형님 지금 흐뭇한 미소 짓고 계시고요. 어, 아, 이게 인형이 나와야 되는데 더럽게 안 나오네. 아쉽네. 아, 녹차 정말. 아니, 안 나와? 다골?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마지막 팩인데, 이제. 나와? 하나만 주라, 하나만. 진짜. 빨간 색깔.
하, 그래도 뭐 파란 색깔이라도 야, 좋네요. 다섯 상자. 프레셔는 여전히 별로라는 분들이 좀 많긴 하더라고요. 다섯 개를 이제 명예코인으로. 진짜 대박 났으면 좋겠다. 진짜 개 대박, 핵 대박. 그냥 막 오십만 개 뻐봉 터져가지고 바로 정착하셨으면 좋겠네. 눌러요. 몇 개 나올지. 만 개. 야, 이만 개. 제발. 마지막. 잭팟!